안녕하세요. golfpop입니다. 2017년 골프 시즌도 드디어 시작됐습니다. 그러나 아직도 골프클럽을 구입하지 못하셨거나 새 클럽을 살지 중고클럽을 구입할지 망설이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중고클럽을 구입하는 요령 몇 가지와 중고클럽이 많이 나와 있다는 7800 우드바인 선상의 그린필드 골프샵을 찾아왔습니다. 사실 토론토에서 중고클럽을 찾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중고 마켓이 거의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. 결국은 개인 대 개인 매물이나 골프샵에 트레이드된 클럽을 구입하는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또한 여성 클럽은 더욱더 찾기 쉽지 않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중고 클럽을 원하신다면 골퍼들이 부지런히 발품을 팔아서 쇼핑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먼저 중고 클럽을 구입할 계획이시라면 예산부터 책정해 놓으셔야 합니다. 비록 중고 클럽이지만 충동구매로 새 클럽을 구입하는 것만큼 expense 하시는 분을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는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나 스펙을 미리 알아본 후 쇼핑한다면 더 빨리 좋은 클럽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만약 골프에 처음 입문하시거나 브랜드나 스펙에 대해 잘 모르신다면 주위에 오래된 구력의 골퍼나 교습가에게 꼭 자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골프클럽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